십오 장 그리스도의 심판과 여러분의 신성한 계획. 나는 상승 마스터 예수입니다. 이번 담화의 목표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 않는 가르침을 주는 것입니다. 분명히 더 넓은 의미에서는 이 담화가 이 가르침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사람에게 이 가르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기에 앉아 외면의 마음으로 이 가르침이 자신에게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외면의 마음으로는 알 수 없으며 여러분의 현재 인식 수준에서 반드시 알지도 못합니다. 신성한 계획에 더 높은 수준에 올라 더 높은 수준에 더 명료한 비전을 가질 때 알게 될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을 무시하거나 부정하는 사람들. 자, 사랑하는 이들이여. 오늘날의 지구를 살펴보면 우리가 예전에 이야기했듯이 여러 그룹의 사람이 다양한 의식 수준에서 여러 가지 신념체계와 다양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나는 여기서 여러분이 영성 분야의 사람들이 어둠이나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게 되었거나 영성인으로서 그들에게 힘을 주기 때문에 관심을 주면 안 된다고 믿게 되었다는 것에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이번 시해를 통해 타락한 존재들에 대한 많은 가르침을 제공했습니다. 우리는 아바타에 대한 가르침을 주었으며 여러분이 지구에 와서 타락한 존재들에 의해 어떻게 트라우마에 노출되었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진실이거나 실제일까요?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하지 않거나 그들에게 관심을 주면 안 될까요? 자, 이것은 어떤 면에서 미묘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지구상에는 어둠의 세력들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도 되는 일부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바타인 사람은 누구나 타락한 존재들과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배우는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임무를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을 공격한 사람이 바로 그들이며 여러분이 원초적 자아를 만들게 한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하며 그들이 과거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칠 수 있었는지 살펴볼 의지가 없다면 여러분은 원초적 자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초적 자아로부터 자유로워지지 못한다면 신성한 계획의 가장 높은 잠재력을 실현할 수 없습니다.
슬픈 현실은 실제로 몇만 명, 심지어 수십만 명의 뉴에이지 분야 사람이 신성한 계획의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어둠의 세력들을 무시하고 관심을 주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동안에는 신성한 계획에 더 높은 잠재력을 실현하는 것과 단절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떤 수준에 도달해서 매우 편안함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부분적으로 이렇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나를 공격하는 어둠의 세력들은 없다. 당연히 어둠의 세력들은 그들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둠의 세력들에게 위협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어둠의 세력들을 위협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들이 필사적으로 피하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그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것은 육체로 육화한 한 사람이 자신이 그리스도 의식 수준에 있다는 것을 의식적으로 인정하는 수준으로 올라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타락한 존재들과 그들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것에 도전하는 기회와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들은 이것을 치명적으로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수준에 오르면 여러분을 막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막으려고 하면 그들에게 심판을 불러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이끌어 알아차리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 중 많은 사람, 그리고 방대한 분야에서 이 가르침을 발견하게 될 사람 중 몇몇은 타락한 존재들과 그들의 의식에 그리스도의 심판을 불러오는 것이 신성한 계획의 가장 높은 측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 삶을 살펴볼 때 내가 어떻게 타락한 존재들과 직면했는지를 보고 현재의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고 이것이 오늘날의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숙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내 삶에서 본 것과 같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자신의 신성한 계획 일부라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내면에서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거나 여러분이 이 담화를 읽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이 이 담화를 읽고 나서 외면의 마음으로 결심하고 이렇게 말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나는 십자군 원정에 나서서 타락한 존재들을 밝혀내고 그들에게 도전하겠어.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것은 내면에서 와야 하며 출생 트라우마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출생 트라우마는 타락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마비시키고 여러분이 이 행성에서 진정한 여러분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사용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출생 트라우마에 의해 정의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알다시피 여러분이 지금 가진 가르침과 출생 트라우마에 관한 가르침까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영적인 학생으로서 여러분이 어떤 의식 상태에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영적인 여정에 관해 점점 더 많이 이해하고 에고나 심리에 관해 점점 더 많이 이해하고 심리를 치유하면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는 자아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자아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자아는 미래의 어떤 시점에 궁극적인 돌파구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는 대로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인 성저메인께서 말하셨듯이 여러분에게는 점진적인 성장을 해야 하는 시기가 있고 혁명적인 의식 전환을 해야 하는 특정한 시기가 있습니다. 더 높은 단계로 오르고자 한다면 혁명적인 전환을 이루어야 합니다. 지구에 육화 중인 여러분의 존재를 규정하는 것은 바로 출생 트라우마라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지구에 처음 육화할 때부터 여러분을 규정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했던 다른 모든 것은 점진적인 전환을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여러분은 그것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출생 트라우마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의식을 진정으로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출생 트라우마 주위를 맴돌지만 다가가지 못한 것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지점에 도달하면 여러분은 다음 단계로 내면에서 출생 트라우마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은 그 문제를 빠져나갈 수 없으며 회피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것에 집중할 수 없으며 기원문과 가르침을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펑하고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일이 일어나리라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출생 트라우마와 직면하겠다는 의식적인 결정을 해야 하며 그 속으로 곧바로 들어가서 타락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마비시켰는지 찾아내야 합니다. 예수와 함께했던 나의 생애들 책은 한 가지 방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타락한 존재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자신의 좋은 의도로 인해 유혹당하고 속고 배신당함으로써 출생 트라우마를 받았습니다. 다른 시나리오도 작용합니다. 출생 트라우마를 찾아낼 때까지 여러분은 실제로 그리스도 의식을 받아들이고 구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지상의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이들이여, 타락한 존재들이 여러분을 출생 트라우마에 노출했을 때 했던 핵심적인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그들은 여러분의 존재 안에 여러분의 내 하위체의 분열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이 분열의 핵심은 실제로 두려움이 아닙니다. 분열의 핵심은 의심입니다. 영적인 여정에서 가장 교활한 적은 바로 의심입니다. 핵심적인 의심을 극복하기. 여러분은 여기에 아바타로서 최상의 의도를 가지고 왔지만 타락한 존재들은 여러분을 트라우마에 노출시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갑자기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여기에 왔어야 했을까? 내가 이곳에 올 권리가 있을까? 나는 여기서 환영받을 수 있을까? 나는 이 행성에서 진정한 나로 존재하면서 나를 표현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나를 바꿔야 할까? 이 모든 다양한 의심, 거의 무한한 의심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경우에 이것을 자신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 아주 빠르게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열린 마음으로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들을 보고 자신을 바꾸는 것에 열려있게 된다는 면에서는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이것은 긍정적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여정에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잠재적인 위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구에서 일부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닫혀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옳다고 절대적으로 믿고 있으며 적어도 표면적인 수준에서 자신이 옳다는 것에 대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물론 아주 깊은 수준에서는 모든 사람이 여러 가지 의심을 하고 있지만 많은 사람이 허울과 가면을 쓰고 자신이 옳다고 자신이 옳은 것을 알고 있다고 겉보기에 아무런 의심도 없는 것처럼 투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이런 사람들을 알고 있고 저기에 앉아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그들은 자신에 대해 그렇게 확신할 수 있지? 나는 왜 나 자신을 이렇게 많이 의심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중 많은 사람은 자신을 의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음을 인정할 것입니다.